보증금과 월세가 부담스럽지 않은 금액이기 때문에 가성비가 좋은. 네, 출입문을 열고 들어와서 보시면 이렇게 주방 공간의 모습이 먼저 보였습니다. 위쪽에는 주방 상부장의 모습 보였었고요. 아래쪽에는 빌트인 전기 쿡탑하고 드럼 세탁기의 모습이 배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었었고요. 여기 이제 싱크대죠. 안에 설거지 바스켓하고 아래쪽에는 하부장의 모습 보였습니다. 네, 싱크대 옆쪽으로는 이렇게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반투명 유리가 끼워져 있는 상태였었고요. 이렇게 휘리릭 열면 안에 침실이 나오는 주방 분리형 구조의 원룸이었습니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출입문 옆쪽으로 이렇게 각종 컨트롤러의 모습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여기 도시가스 보일러 조절기하고 인터폰의 모습 보였었고요. 방안 내부는 지금 화면에 보이듯이 굉장히 여유있게 빠져있는 형태였습니다. 바닥 공간은 이렇게 널찍하게 빠져있는 편이었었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여기는 욕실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욕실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위쪽에 수건장하고 거울의 모습 보였었고요. 아래쪽 같은 경우에는 스탠다드형 세면대하고 좌변기의 모습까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전체적인 공간은 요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욕실 앞쪽으로 이렇게 여유 공간인데 그 위쪽에 빨래를 널어놓을 수 있도록 세탁물 건조대까지 제공되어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깔끔하게 도배가 되어 있는 우송정보대 원룸이었었고요. 안에 보이는 이런 가구들이나 가전제품은 모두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하나씩 설명드리면 여기는 신발장하고 냉장고의 모습 보였었고요. 그리고 그 옆쪽으로 H자 형태의 책장 겸 책상 공간의 모습이었습니다. 책상 위쪽에는 이렇게 모니터 겸용 TV가 제공되어 있었고요. 그 옆쪽에는 옷장인데 한번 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옷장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아래쪽에 이렇게 2단으로 되어 있는 서랍칸의 모습 보였었고요. 그 위쪽에는 길다란 롱패딩이나 점퍼를 걸어서 보관할 수 있도록 행거형 옷걸이가 설치가 되어 있는 옷장 내부의 모습이었습니다. 네, 다시 옷장 문 닫고 안에 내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창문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그 위쪽으로 조그마한 블라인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에어컨도 보였었고요. 그 아래쪽에 보시면 여기가 이제 싱글 침대였었고요. 여기 방 같은 경우에는 창문이 두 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쪽 하나하고 여기 쪽 하나. 그래서 창문이 두 개여서 환기시키기 굉장히 용이한 자취방이었었고요.
네, 침실 끝자락에서 바라본 원룸 내부 공간의 모습이었습니다. 풀옵션의 가구와 가전제품들로 채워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공간 자체가 굉장히 여유있게 빠져있는 것이 장점이었었고요. 네, 오늘 소개시켜드린 우송정보대 원룸 같은 경우에는 동캠퍼스 근처에 위치한 방이었었고요. 같은 건물 내에서도 굉장히 크게 빠져있는 원룸이었습니다. 보증금과 월세가 부담스럽지 않은 금액이기 때문에 가성비가 좋은 가격 대비 넓은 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